안녕하세요, 3호차입니다. 긴 겨울이 지나고 드디어 벚꽃이 피는 걸 보니까 봄이 오긴 왔나 봐요. 그리고 신호대기 중 뜨거운 제 허벅지도 봄이 왔다고 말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기온이 24도까지 올라간다 그랬나? 지금 제가 가죽 자켓을 입고 있는데 더울 정도예요. 안에 그냥 맨투맨티 하나만 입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마포구 살다 왔잖아요. 마포구 살다가 강서구로 이사 왔는데 저희 동네 앞에 대로변이 전부 다 벚꽃길인 거예요. 근데 드라이브하기 진짜 좋겠더라고요. 근데 왜 좋은지는 일단 차 막히는 데를 좀 통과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거의 다 왔어요. 저도 빨리 가고 싶어요. 고프로가 또 언제 꺼질지 모르거든요. 아니, 정말 가까운데 차가 좀 막히네. 너무 답답해서 그만 조금 달렸어요. 못 본 척 해주세요. 사실 지금 퇴근하고 지금 집 가는 루트인 건 구독한 지 좀 되신 분들이시면 다 눈치채셨을 거예요. 맞아요. 퇴근길 근처에 그 벚꽃길이 있어요. 근데 너무 예뻐서 저만 보기 아쉬워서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려고요. 강서구 주민분들이시면 한 번쯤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평일 지금 3시도 안 됐는데 아까 차 막히는 거 보셨죠? 진짜 유튜버로 성공해서 지방으로 이사 가고 싶다. 회사를 안 다닐 수 있는 그날까지. 거의 도착했습니다. 사실 이쪽 길 출퇴근할 때는 오고 싶지 않은 길이에요. 근데 예쁘니까 봐준다 내가 진짜. 이 신호만 건너면 됩니다. 저 앞에 보이시죠? 신호 진짜 길다. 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여러분. 이곳이 바로 제가 설명드릴 강서구의 벚꽃 명소 곰달래길입니다. 장소는 목동 사거리부터 저기 곰달래 사거리까지 이렇게 쭉 벚꽃이 이어져 있어요. 오, 지금 막 벚꽃 흩날리고 난리 났어요.
사실 어제도 와봤는데 답사차 왔는데 어제보다 지금 벚꽃이 좀 졌네요. 이렇게 이파리가 드러난 걸 보니까. 죄송. 넋놓고 있다가 이렇게 못 갈 때가 있어요, 이쪽 도로. 그만큼 신호가 엄청 많아요. 지금은 좀 괜찮은데 평상시에 오면은 차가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벚꽃 구경하기 좋아요. 이게 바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벚꽃 구경하기 좋은 이유입니다. 차가 엄청 많고 신호가 엄청 많거든요. 기다리면서 주변 둘러보기 좋아요. 드라이브 하시는 분들은 이쪽 길 한번 와보세요. 차가 막혀서 구경하기 좋아요. 안 막히면 이렇게 좀 금방 지나가 버려서 아쉬운데 이렇게 신호도 한번 걸리고 하면은 또 구경하거든요. 근데 아까 저처럼 멍 때리다가 신호 켜졌는데 출발 못하면 좀 민폐니까 신호 집중은 하시고요. 출발 출발. 이야, 근데 날씨가 진짜 이제 덥네요. 제 발에도 땀나고 이 가죽 자켓도 더워서 못 입겠어요. 자켓 없이 다녀야 될 판. 오늘은 또 이쪽 길은 또 덜 막히네? 희한하네. 대부분의 분들은 이쪽 길로 안 다니시고 저처럼 저기 국회대로 쪽으로 뚫린 도로로 다니시거든요. 그래서 안 와보신 분들은 진짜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봐봐, 다들 지금 벚꽃 구경하느라고 출발 늦게 한다니까? 요 앞에 차도 봐봐요. 그냥 이렇게 쭉 가면은 한 10분 정도는 걸리는 길인 것 같아요. 많이 많이 이렇게 가다 보면은 또 한 번의 큰 길이 나와요. 여기는 바로 화곡사거리입니다.
그리고 사거리를 건너서 또 벚꽃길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이게 우리 동네라니. 1년에 딱 일주일 정도만 볼 수 있는 풍경이네요. 여긴 저희 집 근처거든요. 지나가다 저 보시면 먼저 손을 크게 흔들어 주세요. 그럼 저도 크게 흔들어 드리겠습니다. 이야, 여기 끝부분이 제일 이쁘네.